안녕하세요, 박영복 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드라이브를 쉽게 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연습 방법을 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드라이브 스윙은 쉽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에, 드라이브는 어, 동그란 원만 잘 그리면 어, 좌우지간 어, 잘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눈 뜨고 연습하는 게 아니고 눈을 감고 어, 연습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눈을 감고 공을 어떻게 치느냐라고 어, 어, 의문이 드시겠지만, 사실은 눈을 감고 어, 스위스팟에 맞출 수만 있다면 엄청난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끔, 가끔이 아니고 거의 뭐 눈 감고 연습을 많이 합니다. 다만 눈 감고 연습을 하실 때 꼭 지켜줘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 어드레스 했을 때 제 그 유튜브에 그 일 탄에 보면 그 볼하고 내 몸하고의 거리, 그 다음에 볼 위치, 요 두 가지만 일 탄에 자세히 일 탄부터 삼 탄까지 자세히 보시고 그거만 잘 지켜주시면 눈 감고 쳐도 얼마든지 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드라이브만 보여드리겠지만 실제로는 아이언도 눈을 감고 치면 에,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일 번하고 이 번하고만 준수를 하면 얼마든지 공을 쉽게 칠 수 있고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일단 눈 뜨고 한번 스윙을 보여드리고 눈 감고 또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금방 눈을 뜨고 쳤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일 탄, 이 탄, 삼 탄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셋업 과정에 셋업 과정 일 번 저 클럽 toe에서 공까지 약 공 두 개를 띄우고 셋업을 한다.
Ready.
그 다음에 볼 위치가 에, 왼쪽 안 뒤꿈치 라인 선상이 아니고 안 뒤꿈치에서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중앙 쪽으로 공을 둔다. 요거만 생각하시고 눈을 감고 치시면 됩니다. 다만 눈을 감을 때 눈을 딱 감고 동그란 회전을 연상하십시오. 백스윙이나 어, 그 다음에 다운스윙이나 이걸 동그랗게 연상, 어, 저, 저, 몸통 회전이나 일체형으로 스윙을 한다 생각하십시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적어도 클럽 헤드와 내 손과 팔과 몸이 일체형으로 같이 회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어, 어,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제가 이번에 셋업을 해서 눈을 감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눈을 가릴게요. 자, 눈을 가렸습니다. 잠깐만요. 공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보고요. 네. 자, 아니, 이렇게 잘 안 되네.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셋업을 했습니다. 여기서 눈을 가리겠습니다. 가렸죠? 자, 원래 눈을 감고 하는 게 좋은데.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자리입니다. 잘 보십시오. 이렇게 맞힐 수가 있습니다. 에, 내가 오늘 안대를 사가지고 올려 하다가 아침 일찍 오느라 문 여는 데가 없어서 다이소 그런 데 가면 안대가 있는데 그 없어서 그냥 와서 이거 수건을 했습니다. 에, 어쨌든 이렇게 눈을 감고 어, 연습을 해 보시면 어, 내 몸통이 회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Ready.
지금은 내가 이렇게 해서 눈을 한번 감아보겠습니다. 이게 줌으로 당기면 내가 눈을 감고 있는지 뜨고 있는지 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셋업. 자, 눈을 감았습니다. 자, 이렇게 예, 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예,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 눈 감고 연습하는 게 왜 필요하냐면요. 눈을 감고 쳐보면 처음에 한두 개는 잘 안 맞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집중이 굉장히 잘 됩니다.
Ready.
몰입이, 특히 몰입이 잘 되어서 에, 눈을 감고 있어도 이 감각이, 아, 내가 팔을 떨어뜨리면 안 되겠다, 뭐 여러 가지 에, 그런 어, 어, 스윙할 때 좋은 점들이 눈을 감고 있으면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눈 감고 아까 셋업 할 때 일 번과 이 번을 준수하시고 눈 감고 동그란 원을 연상하면서 연습을 해 보십시오. 어, 재밌고 또 어, 깜짝깜짝 놀, 놀랄 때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어, 또 어, 어, 다음에는 어, 눈 감고 연습하는 걸 더 자세하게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